사백 년의 역사를 간직한 하심당의 내력, 석탄주의 맛과 향을 찾아서 전통의 얼이 살아 숨쉬는 담양 하심당, 송영종 대표를 만나봅니다.
아니, 그런데 제가 오늘 보니까 이 그 어, 용소에서 내려오는 것 같은 기분이, 응?
예. 폭포. 예.
영산강 발원지가 가까우니까 거기에서 내려온 폭포가 여기서 꼭 예. 그런 느낌으로 이거 다가왔어요. 이 뒤에 보니까.
예. 예, 오늘 장마철이라 폭포가 지금 형성이 됐는데요.
예.
에, 만약에 저 폭포가 삼백육십오 일 흐른다면 좋긴 하겠죠. 근데 불편한 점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소리, 소리가 이제 많이 날 것이고, 그 다음에 습이 더 많아질 것이고. 그래서 이제 지금 우리 선조들이 이 터를 잡으신 게 대단한 터를 잡으셨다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비가 올 때만 형성이 되고, 비가 그치면 같이 그쳐준다는 거죠.
아, <laughs> 그래요?
네. 그래서 이, 제주도에서는 이 폭포를 엉또 폭포라고 그렇게 명명을 한다 하더라고요.
예.
제주도 오신 분이 그러더라고요. 야, 이거 엉또 폭포다고. 저도 지금 이제 그래서 엉또 폭포를 좀 알고 있습니다.
그래, 여기는 이제 전국적으로 하심당은 오네요.
그렇죠.
하심당에 얽은 얘기를 좀 얘기를 해 주셔야지 <laughs> 되겠는데.
하심당은 좀 부끄러운 이야기도 될 수 있겠는데요. 우리 선조들께서 이 집 이름을 지어놓지를 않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많이 배운 것도 없고 그래서 당호는 지고 싶은 욕심은 있고, 그래서 많, 많은 시간을 생각을 했습니다.
예.
하다가 하심당이라는 당호가 생각이 나서 이렇게 지어서 그 현판까지 걸었습니다만, 온 사람마다 다 좋다고 잘 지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렇게 우쭈우쭈 하고 살았는데 세월이 가면서 자꾸 이 하심당이라는 당호가 부담스럽습니다.
예.
에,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제 이런 소-, 상자가 내 소유의 상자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 내가 뭐 이렇게 향수라고 써놨다고 가정을 해보면 이 속에 지금 향수가 들었다고 다 생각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뚜껑을 탁 열어서 오픈을 해보니까 썩은 생선토막 이 안에 들었다고 가정해 본다면 이 상자 주인은 이 세상에 대고 기만하고 있는 거죠.
음.
이런 생각들이 자꾸 들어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이 하심당이라고 당호를 지어놓고 그 안에 사는 주인이 난데 하심이 얼마나 어려운 건데 이것을 못 따라간다면 이 세상에 대고 내가 기만하고 사기치는 사람이 돼서, 그래서 아마 매일 이렇게 명상을 하고 사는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더, 그래서 아마 이 하심당이라는 당호가 떠올랐지 않냐. 너 평생, 어, 수행자로서 살아라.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런 의미로 하심당을 지으셨어요?
처음에는 그런 생각이 없이 지어졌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생각을 해보니 그러더라고요.
예.
이게 현판만 이렇게, 그러니까 당호만 이렇게 참 멋지게 지어놓고 그 안에 사는 주인이 하심을 못하고 욕심이나 부리고 말하자면 너무 속이고 불량한 짓거리 현상도 많이 있잖아요.
네.
아, 이, 이 술도 막 포장해서 또 이야기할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자제되고 있는 그대로. 그러려고 이제 얘는 쓰지라, 얘는.
아, 그렇죠. 아, 이거는 여기 보니까 물론 뒤에서는 예, 매미 소리도 들리고 새 소리도 들리고 물이 흐르는 소리도 들리고 앞에는 또 저게 뭡니까?
예. 폭포.
백일홍.
백일홍이 지금 폈죠. 지금 시기라.
예, 예.
아주 좋은 꽃이죠.
백일홍이 멋지게 피어 있고 소나무가 아주 멋지게 펼쳐져 있습니다.
<laughs>
이거 가꾸시고 그러신다면 상당히 힘드시겠는데.
힘들죠?
예.
힘들어서 도시,
아침에 새벽에 뭐, 뭐 명상할 시간도 없었겠는데요.
<laughs> 가끔 도시에서 오신 분들이 오셔서 참 좋으신가 봐요. 그러면서 참 좋다고 그러십니다. 그러면 제가 웃으면서 반문을 합니다. 한나절만 풀 뽑아 주실라요? <laughs> 그러면 그 손님도 웃고 나도 웃습니다. 이건 내 집이니까 저는 이렇게 관리하는데 좀 힘은 듭니다.
예.
또 그것도 내 건강을 또 이렇게 보조해주는 역할도 됩니다. 그래서 그냥 그런 대로 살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그러지 말고 제가 생각할 때 한 달에 한 번씩 음악회를 하면 좋겠어요.
그런 것도 지금 그 생각을 해보고 또 그렇게 한번 와서 해보시는 분도 계시고요.
아, 그래요?
에, 조금 여유가 있어서 시골로 다시 내려올 생각이 있으시다면 우리 하심당 주변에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술을 저랑 같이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술이 좀 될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전통주 만든 마을로 하려고 지금 교육을 열심히 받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국가에서 지원도 많이 해줍니다. 그래서 이 전통주 석탄주 만드는 마을로 등록을 해서 나 혼자 그래서 잘 사는 게 아니라 이 마을 전체가 잘 사는 방향으로 지금 가야 되겠는데 사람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젊은이들이 그 큰 회사만 들어가려고 이렇게 애를 쓸 것이 아니라 이런 데도 좀 눈을 좀 돌려서 저는 이제 괜찮다고 보고 이게 활성화가 된다면 지금 논에서 수확하는 논 작물 벼가 모든 상품은 만든 사람이 가격을 주라고 내놓는 것인데 농산물만이 국가에서 정해놓고 딱 더 이상 못 받습니다.
예.
그런 형편이고 수지타산이 안 맞고 이거 경제활동이 안 된 게 다 도시로 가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여기에서 경제가 활성화된다면 여기 광주, 그 광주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 그 광주권이죠. 그렇다면 지금 그러니까 말하자면 찹쌀을 안, 찹쌀 수확이 안 나오니까 못살을 쓴 거예요, 못나락을.
예.
근데 내 주변만이라도 이게 활성화되면 찹쌀을 쓴 것이죠. 하고 국가에서 지정한 가격보다 훨씬 많이 드리면 되잖아요.
네. 그런 방법이 있네.
그러면 그 있죠. 그러면 농사 지은 분들한테도 어떤 경제적인 이 수익이 오르고 생활이 조금 더, 어, 향상될 것이고, 또 이 마을 전체가 만들면 나 혼자 가는 것이 아니고 같이 가니까 그런 것을 조그마하게 지금 생각을 하고 꿈을 꾸고 있습니다.
아, 미래까지 그냥 얘기하셨네, 지금. <laughs> 그래, 오늘 제가 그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예, 예를 들은다면은 이제 마을을, 예, 이 석탄주를 만들고 제조하고 또 제, 그 찹쌀도 재배하는 그런 단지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여건도 조성하신다, 이런 것을 하시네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이게 뭐 대기업들처럼 물론 모든 게 상품을 만들어낸다 그러면 경제가 항상 같이 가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이윤을 남겨야 되잖아요.
예.
그게 자본주의 뭐 핵이니까. 많은 대량 생산을 하게 되면 공장화 된다면 거기는 무엇인가 간섭을 하게 돼 있죠. 그게 많은 양을 한 번에 발효시켜야 되고.
예. 예, 예.
그래서 이건 또 혼자 많은 양을 낼 수가 없어요.
야, 그래요.
그래서 다 같이 공동체에서 나와야 됩니다. 더불어서 같이 가는 거죠. 그래서 큰 이윤 많이 안 남기고, 그래도 지금 농산물이 제일 쌉니다. 뭐라 해도 누가. 그래서 이걸 이제 가공한 거죠. 직접 가공이지 않습니까?
음.
농산물 직접 가공하면 괜찮죠. 그렇게 큰 욕심 안 부려도.
예.
그래서 중요한 것은 같이 더불어서 간다는 이 자체가 어, 괜찮은 생각을 하고 있다고 자부는 합니다, 제가.
예.
근데 안 이루어진 게 그렇지.
아니, 그러면은 이제, 예, 이번에 이십 대, 삼십 대 그 정도가 와서 석탄주를 전수받을 수 있는 분이 연락도 하고 그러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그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지금요, 국세청에서 이게, 어, 세수가 많이 거치는 품목이라 굉장히 그 관리를 철저히 하십니다.
예. 예. 예.
다른 것도 뭐 국세청 그렇게 하시지만, 그래서 옛날에는 절대로 이 밀주를 못 만들게 하고 큰일 납니다, 만들면. 근데 지금 어디까지 풀어졌냐면, 이 석탄주 전통주를 내한테 전수 받아서 도시에서 가게를 조그맣게 내서 거기서 직접 자기가 제조해서 직접 팔게까지는 해줬습니다.
예.
유통만 안 시키면 됩니다.
아, 음, 직접 그 자리에서 팔 수 있다.
그렇습니다. 예, 그 자리에서, 그렇죠.
전수를 받아야 되네.
전수가 이제 기본이죠. 전수를 받아서, 어, 자기가 직접 거기서 발효시켜서 이게 똑같은 석탄주를 그래서 생산해내서 직접 그래서 파는 거죠.
예.
그 젊은 애들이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서 해봤으면 그런 생각을 하고, 제가 그 아이템도 지금 생각을 해놨습니다. 그렇게 한다는 애가 있다면 어, 저희 집에 와서 같이 이렇게 전수해서 배워서 에, 장사, 술 가게를 운영을 지금 대동소이 하지 마라.
예. 특이하게 해라.
되게 하는데, 그렇죠.
차별화를 시켜라. 예.
그래서 저도 술을 좋아해서 술집을 자주 가는 편인데, 술 마시는 분들 부담스러운 게 안주입니다. 안주.
예.
다 대부분 그렇게 생각들 하시거든요. 그래서 안주는 그냥 서비스를 해라. 이 술은 과일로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과일을 사과 하나면 뭐 충분히 먹을 수 있어요. 하나 깎아서 해주고, 조건이 있죠. 한 사람 앞에 절대 두 병 이상 안 팝니다.
두 병만?
두 병만 여기서 먹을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더 먹고 싶은데 더 팔아라. 그러면 이건 집에 갖고 와서 드시오. 집에 갖고 와서.
아, 그렇게.
예, 그렇게 제 아이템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 돈이 없는 젊은이들 하는데 크게 하겠어요?
예.
그래서 빨리 회전되잖아요. 다른 사람이 또 마실 수 있는 공간을 주잖아요.
예. 아, 그러구만요.
그렇죠. 그리고 또 막 취해갖고 집에 가면 환영도 못 받고. 근데 한 병만 마시고 한 병은 집에 갖고 와서 마실 수 있고. 예, 그런 생각도 해보고 있어요.
아, 그렇구만. 아, 제가 보니까 바람도 좋고 물도 좋고 또 이제 백일홍을 중심으로 해서 너무 아름다운 곳 담양입니다. 하심당이죠. 예, 하심당.
예, 하십니다.
하심당에서 석탄주. 그런데 이거 술도 안 주시네. 이것만 하고 안 주시네.
<laughs> 아, 드릴게. <laughs> 저, 저 우리 집에 와셔서 손님들은 여기서 드시는 것은 무한 리필이요.
<laughs> 아니, 저는 술 한 잔 딱 주시면서. 예. 아, 무한제로.
가지, 가져가신 것만 돈 주면 돼요. <laughs> 무한 리필이야. 우리 집에서 마시는 것.
아, 여기서 숙박하신 분은 그냥,
무한 리필이야. 저녁에 먹는 것은.
아, 그러시네.
그래요.
그거 신기한 것인데? 아니, 그럼 대한민국의 사람들 엄청나게 많이 와불겠는데 그거 어떻게 감당하실까요?
별 수 없지. 아, 이렇게 멀리 우리 종택까지 찾아오셨는데 그 정도 대접은 해야지.
아, 그래. 아, 아까 그 제가 생각할 때 딱 두 병만 주고 사업을 제대로 해봐라, 술집을. <laughs> 그렇게 되지 두 병만 딱 주시고 딱 종결 하신 것 같구만. <laughs> 자, 그럼 숙박에 대해서 좀 마무리를 지시고 하심당에 대해서 마무리 한번 얘기를 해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저기, 예, 지금 한옥이 두 채 있습니다. 백 년, 백오십 년 이렇게 두 채 있는데요. 에, 훼손하지 않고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와서 민박하신 분들이 그렇습니다. 공통적으로 굉장히 편안하고 좋았다. 깊은 숨, 그 수면을 취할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고요. 에, 담양에 오시면 하심당 존재가 좀 많이 안, 안 알려서 잘 모르십니다. 여기에 이제 아, 알으셨으면 한번 오셔서 민박도 해보시고, 쌉니다. 민박도. 에, 제가 일 인당 이만 원씩 받고 있고요. 예약금은 안 받습니다. 와서 주시면 되고요. 들어온 시간도 없고 나가는 시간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심당이라는 당호를 내가 짓고 살고 있는데요. 마음을 다 내려놓으면 근심 걱정이 없어지고, 행복이란 것이 무엇인가 하고 알아볼 수 있을 것도 같고, 그래서 하심당이라고 이렇게 당을 지어놓고 살고 있습니다. 하심하려고 애는 씁니다. 매일 아침 명상도 좀 하고 있고요. 젊은이들한테 인생을 오래 산 선배로서 인생 이야기도 좀 해주고 그렇습니다. 한번 와보십시오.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은 담양, 담양하면 중도가 오는데, 예, 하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담양하면 이제 하심당이죠.
아니, 그런데 이제 가로수도 너무 멋지죠?
예, 백일홍으로 쫙 돼 있잖아요. 지금 아주 비경입니다.
음, 아니, 근데, 예, 저게 메타세콰이아.
메타세쿼이아 좋고 이라고도 해요.
아, 그러니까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그런 정자가 아주 좋은 담양.
정자가 그때 됐고, 가사문학이 엄청난 곳이고요.
네.
어, 가사, 가사 인문학에 대한 정철 고향이기도 하고 정철 처갓집이기도 하고, 예, 저희, 저, 저희 집 가문은 유미암 덕봉의 제가 후예입니다.
음.
유미암 선생님 처 되시는 덕봉 할머니가 저희 직계입니다. 예, 여기 전준이시들 저 양녕대군 후예들도 많이 살고요. 이 창평이 대단한 고장입니다. 직접 한번 보셔서 느껴보시면 그 느낌을.
아, 근데 가장 좋은데 창평은 저게 어, 뭐예요? 아주 느릿느릿하게 가는, 예, 거기에 이제 어떻게 보면 원조잖아요.
슬로시티. <laughs> 그렇죠.
예.
슬로시티가 되면서 이제 창평이 좀 알려지게 되고, 담양이 이제 죽녹원이 많이 알려져서 지금은 많은 분들이 오시죠.
예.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고전을 합니다만은 이제 좋아지겠죠. 네. 우리 구군이 좋으니까.
오늘은 창평에 있는, 또 거기도 가까워요.
여기서 영산강 발원지 용소는 조금은 거리가 있고요. 죽녹원이나 저 명옥헌 원림이나 또 소쇄원이 다 제 집 주변에 있고요. 또 중요한 게 저 담양이라고 혼자 다 담양에서 안 띄운데 몇 번 이야기를 해도 안 띄운데 오일팔 국민지가 이거 담양 하심당에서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예.
이 담양이 광주 경계입니다. 그래서 거의 광주권이죠. 그래서 하심당에서 주무시고 옆에 오일팔 묘역도 볼 수 있으시고, 이거 십오 분 거리 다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오시면 절대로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놀러 오세요.
아, 그러네요.
그렇게 하기도 하더만.
<laughs>
<laughs> 놀러 오세요.
아, 그요. 애들 장난같이로.
어, 놀러 오세요.
아니, 우리는 이거 전수 받을 사람 오세요.
예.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예, 젊은이들 와서 같이 한번 해보시면 뭐 괜찮을 겁니다.
음.
이거 국세청에도 다 또 이렇게 완만하게 풀어주셔서 자기가 가게 내서 자기가 직접 그 생산해서 거기서 팔 수는 있게끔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내한테 전수 받아서 이 사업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 괜찮을 겁니다.
예. 자, 그러면은 이십 대 내지 삼십 대. 최소한 이십 대 삼십 대, 삼십 대 안짝이 와서 정말로 전수 받아가지고 술집 한다든지, 예, 자기의 이제 고유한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 찹쌀, 누룩, 물로만 빚어서 만드는 이, 예, 석탄주를 전수받을 사람도 찾습니다.
그렇죠. 예. 첨가물이 안 들어간다.
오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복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제 그 아까 <laughs> 대금도 했으니까 대금도 하나 들려주셔야지 뭔.
다음에
야, 대금 그, 음, 감사합니다.
좀 더 배워갖고 멋지. 내가 단소는 단소를 내가 멋지게 불어보지.
단소?
단소를 내가 저 체불함식 할 때 내가 불었어.
예. 예.
마지막에 거의 전국 나갔더라고.
그래요?